완전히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성도들이 힘을 얻고, 그래서 제가 그 간증을 들으면서 우리 교회에 맞는 간증이겠다. 그렇게 성령께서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오늘 귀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렇게 1년에 수백 명 전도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삶에서 꾸준히 순종하고 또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은혜 주시는 간증을 들으시고 여러분도 자신감을 얻으시고 힘을 내시고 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모님은 박형옥 사모님이고 우리 또 저 뒤에 목사님이 오셨는데 한덕현 목사님입니다. 우리 한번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사모님 나오셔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제목인데요. 말씀 전하실 때 여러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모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라는 게 영광 돌리고 박수로 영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 귀한 자리에 부족한 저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통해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를 불러주셔서 이 자리에 세워주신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청주 성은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한덕현 목사님의 아내 박형옥 사모입니다. 여러분은 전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도하기 참 어렵지요? 잘 되지도 않고요. 저도 전도를 많이 해봤습니다. 하루에 100집씩 전도지를 돌리며 1년에 2만여 장의 전도지를 배포해보기도 했고, 빌립 전도, 되는 전도, 고구마 전도 등 다양한 전도를 해보았지만 전도는 안 되고 낙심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고 매일 전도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 화살은 목사님께 돌아갔습니다.
나는 전도하려고 애쓰며 노력하고 최선을 다했는데 목사님이 도와주지 않아서 못해. 목사님이 관리를 안 해주어서 안 된다고 원망하며 불평하곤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많은 사람들의 착각처럼 나는 전도의 사명자가 아닌가 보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도들이 그렇듯이 전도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은 늘 마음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신일수 목사님을 모시고 부흥회를 하던 중 대전성결교회 박미연 사모님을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박미연 사모님을 만나 전도편지로 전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대전으로 와서 사모님을 따라 전도하면서 큰 교회 사모님임에도 불구하고 매일 전도하시고 매주 새신자를 등록시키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모라서 전도하기 어렵고 전도 은사 받은 사람도 전도의 사명자도 아니라서 전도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와, 사모도 전도하면 되는구나. 아파트 전도가 어려운 것이 아니었네 하고 도전을 받고 저도 사모님의 전도 편지를 가지고 사모님처럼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1시간 동안 아파트 문을 두드리고 전도하면 하루에 6, 7집 정도 사람을 만나고 그 중에 몇 집은 복음을 듣고 전도용품도 받아주었습니다. 아파트는 문을 안 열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문을 열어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매일 1시간씩 아파트를 올라가면서 문을 두드리며 전도할 때 사람을 만나고 전화번호 알려주면 복음 제시하는 것에 신바람이 났고 힘이 났습니다. 우와, 아파트 전도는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사모인 내가 해도 되는 거구나. 기뻤습니다. 새삼 전도 편지의 매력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사모님께 큰 교회 사모님으로서 바쁘실 텐데 어떻게 매일 전도하러 나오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사모님께서는 우리가 매일 밥 먹고 잠자고 화장실 가는 것처럼 전도는 생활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전도는 누가 하는 걸까요? 은사받은 사람이 하는 걸까요?
목사님들이 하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누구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너희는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합니다. 전도는 구원받고 성령 받은 사람은 누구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때에 잠자고 밥 먹고 화장실 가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녀라면 누구든 항상 전도해야 합니다. 전도는 생활이고 훈련입니다. 전도하다가 안 되더라도 계속하면 됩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열매 맺는 전도는 첫째, 겸손, 둘째, 말씀의 순종, 셋째, 매일 전도하는 것이라고 박미연 사모님의 말씀은 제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전도하기로 다짐하고 매일 전도 현장에 나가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못 나갈 상황이 많아졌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다가 제가 의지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성령님께 저를 붙잡아 주세요. 저를 이끌어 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때로는 전도 열매가 없어서 힘들어 포기해야 하나 하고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박미연 사모님을 생각합니다. 포기는 배추 셀 때 포기고 큰 교회 사모님도 매일 전도하시는데 내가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지. 나도 힘을 내야지 하면서 전도 현장으로 나갔습니다. 전도 나갈 때에는 저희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는데 전도는 기도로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셔서 매일 꾸준히 기도 30분, 말씀 읽기 30분을 지금까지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이것을 바탕으로 복음서 일천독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 편지를 가지고 전도를 시작한 지 2, 3일 정도 지나서 첫 번째 반응이 왔습니다. 어떤 여자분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신천지인 줄 알고 문전박대했는데 전도 편지를 읽어보니 아닌 것 같네요. 편지 내용이 참 좋아요. 미안합니다. 수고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하루는 전도를 나가기 전에 성령님 어디로 갈까요? 라고 성령님께 여쭈었더니 저희 교회 옆에 아파트 10층부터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11층에서 문이 열려 있어 전도 편지를 전해주니 들어와서 차 한잔 마시라고 했습니다.
자신은 청소년 시절 신앙생활을 했었는데 30년 동안 교회를 쉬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복음 제시를 하고 다시 신앙을 회복해야 한다고 권유하자 교회에 나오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교회에 등록하였습니다. 처음 교회 나온 날 교회 현관문에서 소리가 난다고 수리를 해주었습니다. 이분은 타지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날이 아니었으면 못 만났을 텐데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자신이 아는 지인을 소개해 주면서 전도해 달라고 부탁까지 했습니다. 또 한 번은 아파트에서 전도 편지를 전해 주었는데 전도 편지 내용이 너무 좋아서 계속 읽고 있다고 하여 5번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부인이 극구 반대한다며 몰래 가보겠다고 하였습니다. 몇 번 나왔는데 부인에게 들켜서 더 이상 나오지 못하고 계십니다. 한 여자 전도사님께 전도 편지를 전해 주었습니다. 전도 편지를 읽어본 후에 너무 좋다면서 전도 편지에 관심을 보였고 남편이 은퇴 장로님이신데 새벽 기도를 보내시겠다고 하여서 오늘까지 저희 교회 출석하고 계십니다. 한 번은 할머니께 전화가 왔습니다. 전에 교회 다니다가 지금은 몸이 너무 아파 교회 나가지 못하고 있었는데 전도 편지를 보고 너무 좋아서 부부가 함께 울었다고 했습니다. 예배를 드려줄 수 있냐고 부탁해서 목사님과 함께 가서 예배를 드려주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건강을 회복하셔서 본교회로 출석하고 계십니다. 사모님께서 증천동으로 옮겨 전도하시는 것을 보고 저도 교회에서 멀리 떨어진 아파트에 전도 편지를 전해주었는데 여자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도하지 못하는데 이런 편지를 전해주는 것이 너무 훌륭하신 것 같다고 하면서 교회를 쉬고 있는데 그 편지 내용을 읽으면서 자신을 부르는 음성으로 알고 교회를 나가야 되겠다고 하셔서 가까운 교회라도 꼭 가시도록 안내해 드렸습니다. 한 분은 전도 편지를 받고 그 내용에 감동을 받았다고 하면서 전화를 하셨고 상담 후에 교회에 출석하셨는데 안타깝지만 타 지역으로 이사를 가셨습니다. 한 분은 교회가 멀어서 본교회 가지 못하실 때마다 저희 교회 옆에 1,000명 정도 모이는 큰 교회가 있습니다. 그 예배에 참여했었는데 전도 편지를 읽어보고 이렇게 좋은 교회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에 섬기시는 교회 못 가실 때는 저희 교회 예배에 참석하시기도 하십니다. 한 번은 예쁘게 생긴 아가씨가 있어서 복음 제시를 했습니다.
잘 받아주었고 한 달 후에 이사 올 예정이라 공사 중이라 하면서 이사 후에 나오겠다고 약속했고 이사 후에 교회 출석해서 등록하였습니다. 지금은 직장 관계로 참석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도하지 않은 아파트에 사는 할아버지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전도 편지를 보았는데 교회가 어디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는 그곳에 전도 편지를 돌리지 않았는데 어디서 보셨냐고 물어보았더니 할머니께서 이웃 아파트에 놀러 가셨다가 전도 편지를 보고 주인이 버리는 것을 들고 집에 가서 남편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연세가 90이나 가까우신 분이라 90이나 되신 분이 교회를 찾아오셨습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출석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또 저희 교회에 신앙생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성도님이 계십니다. 그 성도님이 남편을 전도하기 위해 애를 많이 쓰셨고 마침내 남편을 전도하여 잘 정착하고 계십니다. 이 새신자는 얼마 전부터 타 지역에서 페인트 칠하는 일을 하는데 식당 아주머니의 꿈 이야기를 듣고 본인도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평안이 왔다며 식당 아주머니에게 빨리 교회에 나가야 된다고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 아주머니는 오늘 교회에 나가겠다고 약속했다고 합니다. 이를 지켜본 지인이 어머, 전도를 쉽게 하시네요 라고 말했답니다. 전도 편지를 받고 집에 들어가 상담을 했는데 다리가 아파서 교회 다닐 수 없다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오셔서 등록하셨습니다. 또 한참 있다가 다리가 아프셔서 못 오셨다가 오늘 또 출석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전도를 통하여 얻은 축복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전도하기 전에는 사모로서의 스트레스가 심하게 많았습니다. 교회의 일이 잘 안 되는 것에 대한 불평, 원망, 좌절과 낙심 등이었습니다. 목회의 스트레스와 상처, 낙심되는 일들이 무겁게 짓누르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목사님은 기도하라고 하셨지만 속 시원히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박미연 사모님을 만나고 전도를 하게 되면서 전도를 하는 것이 쉬워졌고 감사하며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를 그렇게 힘들게 하던 스트레스가 90% 사라졌습니다.
좌절과 낙심 속에 불평과 원망하던 저의 삶이 감사와 찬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저에게 주신 가장 큰 기적이며 축복입니다. 저도 해결하지 못하고 남편 목사님도 해결하지 못하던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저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미련한 저에게 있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저를 사용해 주셔서 이 자리에 세워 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이런 전도의 기쁨과 축복을 다 맛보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목사님을 힘들게 하지 않고 오히려 목사님이 저를 보고 힘이 된다고 격려하며 축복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분위기도 전도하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었는데 전도를 통해서 젊은 분들이 오시고 새로운 얼굴들이 자꾸 오시니까 기존 성도들도 전도하시기 위해 애쓰시고 노력해서 성도들이 전도한 새신자가 9명이 등록하여 정착하고 있습니다. 저희 목사님도 전도에 도전을 받으시고 6개월 전부터 출근 시간에 1시간씩 비대면 피켓 전도를 실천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동안 사모라서 전도하기 어렵고 부담스럽게 여겼는데 사모님의 전도편지 전도법을 통하여 코로나19 시대에도 전도하는 기쁨과 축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도 지금이 전도의 적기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전도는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입니다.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전도 현장에 나가면 하나님은 영혼을 붙여주십니다. 혹 못 만나더라도 다른 곳에서 보내주시기도 합니다. 전도하다가 열매가 없어 속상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성도님을 보내주셔서 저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지금 아이 돌보미 일을 하는데 아침 9시에 출근해서 3시에 끝납니다. 다시 다른 집으로 이동하여 5시부터 8시까지 일을 합니다. 2시간 쉬는 시간에 간단히 간식을 먹고 30분이라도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시간 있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만들면 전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부르시는 날까지 전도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제게 전도의 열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렇게 좋은 전도의 길을 열어주시고 이끌어주신 박미연 사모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박미연 사모님의 전도의 영성을 따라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저도 사모님의 영성을 이어받기를 원합니다. 대전 성결교회에 흐른 전도의 축복이 우리 성은교회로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박미연 사모님께 주신 전도의 영성을 저에게 갑절로 임하기를 기도하며 계속 전도할 것입니다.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